오, 씨. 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어, 오늘 월요일인데 친구, 동네 친구 넷이서 어, 강원도 왔어요. 강원도 와서 여기 항구 한 군데 와서 우선은 낚시를 하고 있고, 여기 모질이 제 친구 세 명이랑 저까지 네 명. 어, 입질이 뭔가 온 것 같은데, 어이씨, 끊, 끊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어, 방금, 방금 떠들다가 바로 잡았어요. 어, 바로 잡았습니다. 이거 정체 모를 건데, 어, 이거 뭔지, 뭔지 모르겠는데 작아요. 어, 대박. 어, 좋아. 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여기 오늘은 봉포항입니다. 어, 여기 봉포항 끝자락에 여기 돌이 있고, 아, 여기 앞에서 이제 낚시를 할 건데, 친구 두 놈은 보트 바람 넣어갖고 놀고, 이제 친구 하나랑 저는 이제 오늘도 여기서 낚시를 또 잡으면 인증샷을 찍을 건데, 어, 오늘은 좀 큰 놈이 걸리기를. 어제 잡은 게 뭐야, 보리멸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큰 거를 도전하겠습니다. 아, 바지는 우선 다 젖었습니다. 와, 이거 또 첫 수가 나왔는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되게 작은 거예요. 아, 이 피라미 나와서 피라미. 똑같이 보리멸 새끼인 것 같은데, 오늘의 첫수.